<clears throat> 두뇌가 좋아지는 육아편 네 번째 알러지 토탈 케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그래서 뇌성장을 체크하는 몇 가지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오늘 네 번째 포인트가 아이들의 알러지 상태입니다. 대표적으로는 알러지 비염과 아토피를 들 수 있습니다. 현대사회가 오염률이 증가하고 산업 공해가 증가하면서 신생아 아이들에게도 알러지 비염이나 아토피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. 코막힘이 있게 되면은 일단은 그 수면이 불량해지기 마련입니다. 뇌 산소 공급이 안 되고 그 불편감으로 인해서 아이들은 숙면 상태에 들어가지 못합니다. 숙면 상태에 들어가지 못하면 수면이 만들어내는 엄청난 뇌 성장의 이점을 갖다가 아이는 상실하기 마련입니다. 아토피 상태가 있게 되면 가장 큰 문제는 피부의 가려움입니다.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은 만성적인 가려움 때문에 짜증이나 신경질 상태가 계속 증가하기 마련입니다. 수면 불량과 스트레스 가중 상태에 놓이게 되겠죠. 비염이나 아토피가 어려서 있을 때 그것을 치료하는 문제는 단순 피부병 치료 문제가 아니라 아이의 뇌 발달을 시키는 것을 목표로 빠르고 안전하게 종합적으로 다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.